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네. 서피를 봐야 된다는데.
완전히 회복시켰다.
겐지 필. 나이스. 뒤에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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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어어어 어.
명중시켜 치료한다.
저 저 지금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
증폭 매트릭스가 준비됐다. 전원 타격 개시.
너 너무 일찍 안 가도 돼. 근데 천천히 가도 될 것 같긴 해. 나이스 나이스. 나 찬다 나 찬다 나 찬다. 케어 가능? 아 이거 안 된대. 아이고. 야 나노 겐지 맞추자 그러면.
알겠어.
하긴. 이 상대 나노 겐지 올것 같거든? 어, 진짜 안 되겠다.
치료해주지.
앞으로 나오시지.
필, 필. 나이스. 아, 오케이. 나도, 나도 빠지고.
미안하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
어, 나 찬다.
모두 준비됐나?
아씨, 이걸 또 자?
여기로 들어와. 지금 뭐 하는 거야?
힐 좀 가능할까요?
증폭 매트릭스가 준비됐다. 모두 사격 준비.
상대 일단 이거 초월이 있고.
깨끗이 나았군.
준비 들어왔다. 컷. 들어왔다. 빠지자, 빠지자. 아, 나 진짜 개수 왜 이리 아프지, 진짜. 진짜.
궁극기가 준비됐다. 모두 준비됐나?
아, 이거 일단 줘야 돼, 줘야 돼.
거점을 잃었습니다.
나이스 겐지 컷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치료 중이다.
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.
반갑다.
얘 상대 철 빠졌나?
타격 개시! 치유의 파동을 느껴라.
아이고. 일단 힐러 다 잘랐는데. 나이스.
뭐야, 나만 이렇게 더워?
아, 나, 나 오늘 왜 이리 못하지? 진짜? 아, 에반데? 아, 둠피하면은 너무 쉬워서 이거.
치료해주지.
몰라. 갑자기 그릇한가에서
증폭 매트릭스 충전 중.
여기까지.
여기로 들어와.
오케이. 저 있죠.
치유 파동 활성화. 복사 장치가 부서졌다. 조심해. 전원 타격 개시. 새 것처럼 깔끔하게.
철 뺐다, 철 뺐다. 알아, 뭐야. 아, 빼야겠네, 이거. 아, 이거 알아, 알아. 이거 빼야 되는데? 오케이, 그러면 이대로 해보자. 얘 해보자. 자, 자, 자. 괜찮아, 괜찮아. 이대로 해봐.
피해를 복구하는 중.
어, 이러면 많이 에바스. 와봐, 일단 와봐. 이번 해볼만 할 수 있어. 나 궁 있으니까. 아, 여기. 다, 다 같이 들어가자, 우리. 나 간다.
널 회복시키고 남은 시간
간다, 간다. 어, 나 죽었다. 위에, 위에, 위에. 살 수 있나? 뒤로 빠지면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회복됐어. 남은 시간 삼십 초.
집중해. 이제 거의 다 왔어.
일단 뒤로 빠질까, 우리?
널 고쳐줘.
일단 성향.
거의 다 잡았어.
야, 발사! 이동 내 의지에 굴복하라.
나이스.
날 거부할 순 없어.
안녕한.
일 라운드 종료.
에이, 반가워.
내 의지다.
어,
점수 영 대 일. 공수 변경.
나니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어, 저 일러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예. 서, 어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메이팅 해버렸네. 아, 그래, 그래? 네, 깨알, 깨, 빨리, 빨리. 깨알 잘하게. 자, 메이팅도 가능함. 아, 그 중에서 좀 자신 있는 게 서핑하고 서딜. 어, 뭐야, 이제 손 좀 어느 정도 풀린 것 같거든요? 이제 시계 갈게요.
공격 시작.
기다리시.
자유의 힘이다. 이곳은 무슨 노예로 취급하는.
저기, 여기. 루머라 우리 루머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.
사, 삼, 이, 일.
확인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위도 있다, 위도 있다.
저격수다. 조심하십시오. 거리를 벌리는 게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밀려, 하나 죽었어, 하나 죽었어, 하나 죽었어.
내 의지가 이루어지리.
네, 빼야겠다, 빼야겠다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확인, 확인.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 화물을 포위하십시오.
자, 계속 움직입시다.
이거 이 층에 또 있을 필인데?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아, 오케이. 어, 왜 안 눌려? 어, 순간 안 눌렸다. 아, 맞다. 저분이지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컷. 야, 우리 모이라 혼잔데?
공격받고 있어. 궁극기가 준비됐어. 발사!
전투장이 물통처럼
이제 상태가 나아질
약간 빠지자. 끝났어, 근데.
승리.